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2월 25일 WKBL 농구경기 분석 BNK썸 대 우리은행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BNK썸 대 우리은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BNK썸 같은 경우 하나원큐전에서 4쿼터 터진 진안과 루키 김정은의 득점으로 10점 넘게 뒤지던 경기를 원포제션까지 만들었지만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 챔프전에 진출하며 리빌딩에 성공할 것으로 보였지만 한 시즌 만에 최하위가 유력해졌습니다. 진안과 이소희가 꾸준했으나 김한별이 부진했고 안혜진의 야투난조가 시즌 내내 이어졌습니다. 반면 우리은행 같은 경우 신한은행을 완파하고 하루를 쉬었습니다. 이미 리그 2위가 결정이 되고 나서 이제는 삼성과의 플레이오프 준비 중인데 신한 상대로 94득점에 엄청난 화력을 뽐냈습니다. 김단비가 강영숙을 제치고 개인 통산 최다승인 318승을 기록하며 더블더블에 성공을 했고 박지현은 집요한 골밑 돌파로 32득점을 몰아쳤습니다. 3쿼터 16점을 올린 최이샘의 활약 또한 인상적이었다는 거, 과연 두 팀의 맞대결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플레이오프 모드에 들어갔기에 김단비와 최이샘 등이 출전 시간을 조절하고 있긴 하지만 박지현과 박혜진은 경기 감각을 위해 정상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또한 이명관과 고아라, 노현지를 비롯한 베테랑들이 잘해주고 있기에 벤치 지원이 전혀 없는 홈팀 BNK썸 상대로 승리를 챙겨갈 것입니다. 반면 썸은 안방에서 빠른 템포로서 경기를 풀어가려 할 것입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우리은행 승을 말씀드리며 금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픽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왕선생 조합픽 받는 방법 다들 제 픽 많이들 궁금해 하실 건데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금일 핸디 언오버 조합픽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편하게 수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